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가장 가까운 사람이 마음에 가장 큰 상처가 되는 순간. 상처는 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다가오지요. 저에게는 그 사람이 바로 어머니였습니다. 가장 사랑하고 싶었지만 가장 멀었던 사람. 오늘 저는 제 철학의 시작이 되었던 그 복잡한 마음, 그 상처, 그리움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철학의 이야기도 학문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한 아들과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칠십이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칠십이 년 중 단 한 번도 어머니와 진정으로 화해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요한나 쇼펜하우어. 세상 사람들은 그녀를 사랑했습니다. 아름다운 작가, 재치 있는 사교계의 여왕, 괴테가 칭찬한 여성. 하지만 저에게 그녀는 평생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머니에게 평생 사랑받지 못한 아들이었습니다. 육십 대가 넘으신 여러분 중에도 가족과의 관계에서 상처를 가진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자녀와의 갈등, 부모님에 대한 원망, 형제자매와의 불화. 이런 상처들은 세월이 지나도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오늘 저는 제 상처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 합니다. 부끄럽지만 숨기지 않고 말씀드리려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고통 속에서 하나의 진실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사랑받지 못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가족이라는 이름이 때로는 얼마나 무거운 짐인지, 그리고 화해하지 못한 채 이별하는 것이 얼마나 아픈지를요. 자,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겠습니까? 저는 천칠백팔십팔 년 이월 이십이일 단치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하인리히 플로리스 쇼펜하우어는 부유한 상인이었고 어머니 요한나는 스물한 살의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요한나 쇼펜하우어는 결혼 당시 겨우 열아홉 살이었다. 서른여덟 살의 하인리히와의 결혼은 사랑이 아니라 집안의 결정이었다. 그녀는 활기차고 낭만적인 성격이었지만 남편은 우울하고 엄격했다. 그리고 아들 아르투어는 아버지를 너무나 닮았다. 어머니는 제게 자주 말했습니다. 아르투어, 너는 너무 어둡구나. 왜 그렇게 심각하니? 아이는 명랑해야지. 저는 명랑하지 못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세상이 슬프게 느껴졌습니다. 아버지의 우울증을 보며 자랐고 부모님의 차가운 결혼 생활을 목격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사랑을 갈구했습니다. 아이가 어머니에게 바라는 것은 단순합니다. 따뜻한 포옹, 다정한 말 한마디, 엄마가 너를 사랑한다는 확인. 하지만 어머니는 저를 귀찮아했습니다. 아르투어, 엄마는 바빠. 내 여동생이나 돌봐라. 여동생 아델레가 태어난 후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어머니는 딸을 더 사랑했습니다. 아델레는 명랑했고 순종적이었고 어머니를 닮았으니까요. 저는 밤마다 울었습니다. 왜 어머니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걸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아버지의 죽음, 그리고 어머니의 해방. 제가 열일곱 살 되던 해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운하에 빠져 익사했다는 것이 공식적인 발표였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자살이었다는 것을요. 아버지는 오랫동안 우울증과 싸워왔습니다. 사업의 실패, 건강의 악화, 그리고 무엇보다 행복하지 않은 결혼 생활이 그를 죽음으로 몰아갔습니다. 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달랐습니다. 요한나 쇼펜하우어는 남편의 죽음을 애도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해방감을 느꼈다. 서른여섯 살의 나이에 과부가 되었지만 그녀에게는 자유가 주어졌다. 상당한 유산이 있었고 이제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었다. 어머니는 곧 단치히를 떠나 바이마르로 이사했습니다. 그곳은 괴테가 사는 문화의 도시였습니다. 어머니는 문학 살롱을 열었고 작가들과 예술가들을 초대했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즐거울 수 있습니까? 아르투어, 죽은 사람은 돌아오지 않아. 살아있는 사람은 살아야지. 어머니의 말은 냉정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머니의 생존 방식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어머니와 저는 근본적으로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요. 천팔백육 년 저는 열여덟 살이 되었고 바이마르의 어머니 집을 방문했습니다. 어머니의 살롱은 화려했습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 바이마르의 지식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작가, 시인, 화가, 음악가들. 그들은 웃고 떠들며 예술을 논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항상 구석에 앉아 사람들을 관찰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제게 피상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유행하는 시에 대한 칭찬, 사교적인 농담, 서로를 치켜세우는 빈말들. 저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한 손님이 말했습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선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도록 태어났죠. 저는 반박했습니다. 그것은 환상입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이기적입니다. 우리가 타인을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단지 우리 자신의 욕망 때문입니다. 젊은 쇼펜하우어는 이미 냉소적이었다. 아버지의 죽음, 어머니의 무관심이 그를 비관론자로 만들었다. 그는 세상을 날카롭게 관찰했고 인간의 위선을 꿰뚫어봤다. 하지만 그의 솔직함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었다. 살롱의 분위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사람들은 불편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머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 아들을 이해해 주세요. 아직 젊어서 세상을 너무 어둡게 보나 봅니다. 저는 모욕감을 느꼈습니다. 어머니는 제 앞에서 저를 비웃었습니다. 괴테와의 만남, 그리고 어머니의 질투. 천팔백십삼 년 저는 위대한 괴테를 만났습니다. 요한 볼프강 폰 괴테는 당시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작가였다. 요한나 쇼펜하우어의 살롱에 자주 참석했고 그녀의 소설에 찬사를 보냈다. 요한나는 괴테의 인정을 자랑스러워했다. 괴테는 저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제가 색채 이론에 대해 이야기했을 때 그는 눈을 빛냈습니다. 자네는 재능이 있네. 계속 연구하게. 저는 감격했습니다. 위대한 괴테가 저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달랐습니다. 그날 밤 손님들이 모두 떠난 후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아르투어, 괴테 선생님 앞에서 너무 잘난 척하지 마라. 그분은 내가 아니라 나 때문에 여기 오시는 거야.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머니, 괴테 선생님은 제 이론에 흥미를 보이셨습니다. 그건 예의상 그러신 거야. 너는 아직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어. 반면에 나는 이미 소설을 출판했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있지. 이 대화는 두 사람의 관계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요한나는 아들의 성공을 기뻐하기보다 경쟁자로 여겼다. 그녀 자신이 작가로서 인정받고 싶었기에 아들이 더 큰 재능을 보이는 것을 견딜 수 없었다. 그날 밤 저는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는 저의 성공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너는 결코 유명해지지 못할 것이다. 천팔백십사 년 제가 스물여섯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저는 박사 학위를 받았고 제 첫 철학 논문을 완성했습니다. 저는 자랑스러웠고 어머니에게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어머니, 제 논문을 읽어보시겠습니까? 어머니는 책을 받아 들었다가 곧 내려놓았습니다. 너무 어려워서 읽을 수가 없구나. 이런 걸 누가 읽겠니? 철학자들이 읽을 것입니다. 철학자들. 그들이 몇 명이나 되는데. 아르투어, 현실을 봐라. 너는 돈을 벌어야 해. 이런 우울한 철학으로는 먹고 살 수 없어. 저는 화가 났습니다. 어머니의 소설은 팔리십니까? 물론이지. 내 책은 베스트셀러야. 하지만 오십 년 후에는 아무도 어머니의 책을 기억하지 못할 것입니다. 반면 제 철학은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이 대화는 역사적으로 유명한 일화다. 쇼펜하우어는 어머니의 소설이 일시적인 유행에 불과하다고 비난했고 어머니는 아들의 철학이 너무 어둡고 병적이라고 반박했다. 어머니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아르투어, 현실을 직시해라. 너는 결코 유명해지지 못할 것이다. 내 철학은 너무 어둡고 너무 비관적이야. 사람들은 희망을 원해. 하지만 너는 절망만 이야기하지. 저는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진실. 내가 말하는 진실은 내 개인적인 불행일 뿐이야. 너는 행복하지 않으니까 세상도 불행하다고 믿는 거야. 그 말이 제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어머니는 계속 말했습니다. 너는 아버지를 너무 닮았어. 우울하고 비관적이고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지. 아버지가 어떻게 끝났는지 알잖니? 너도 그렇게 되고 싶니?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을 건드렸습니다. 저도 아버지처럼 끝날지 모른다는 두려움을요. 본론 삼 결정적 결별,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다. 마지막 싸움. 천팔백십사 년 오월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살롱에서 또 한 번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저는 가지 않으려 했지만 어머니가 강요했습니다. 내가 계속 방에만 틀어박혀 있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니? 나와서 사교 좀 해라. 저는 억지로 참석했습니다. 그날 밤 손님 중 한 명이 제게 물었습니다. 쇼펜하우어 씨, 요즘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철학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 철학이라. 그것으로 돈을 버실 수 있습니까? 사람들이 웃었습니다. 저는 모욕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어머니도 함께 웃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죄송하지만 저는 먼저 물러가겠습니다. 아르투어, 왜 그러니? 앉아라. 저는 이런 피상적인 대화를 더 이상 견딜 수 없습니다. 그 순간 살롱의 모든 사람들이 침묵했다. 젊은 쇼펜하우어는 어머니의 손님들을 모욕했고 어머니의 체면을 망쳤다. 어머니는 창백해졌습니다. 당장 나가. 기꺼이 그러겠습니다. 저는 방을 나서려 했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뒤에서 소리쳤습니다. 너는 평생 불행할 거야. 아르투어. 내가 다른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한 너도 행복할 수 없어. 저는 돌아서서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어머니야말로 저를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 평생 저를 사랑하지 않으셨으니까요. 사랑, 너 같은 아들을 어떻게 사랑하니? 너는 항상 불평만 하고 비판만 하고 어둠만 보잖아. 그렇다면 저는 더 이상 어머니의 아들이 아니겠습니다. 저는 문을 쾅 닫고 나왔습니다. 이십이 년간의 침묵. 그날 이후 저는 어머니를 다시 만나지 않았습니다. 이십이 년이 지났습니다. 쇼펜하우어와 요한나는 가끔 편지를 주고받았지만 만나지는 않았다. 편지들도 대부분 유산상속이나 실무적인 내용뿐이었다. 개인적인 화해의 시도는 없었다. 제가 서른 살이 되었을 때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출판했습니다. 저는 어머니에게 책 한 권을 보냈습니다. 어머니는 답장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들었습니다. 어머니가 그 책을 읽지도 않고 서재 구석에 던져놓았다고요. 저는 상처받았습니다. 하지만 놀라지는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제 성공을 원하지 않았으니까요. 어머니의 마지막, 그리고 만나지 못한 이별. 천팔백삼십육 년 저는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여동생 아델레가 보낸 것이었습니다. 오빠, 어머니가 위독하세요. 빨리 오세요. 저는 편지를 읽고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가야 할까? 어머니를 만나야 할까? 이십이 년 만에. 하지만 저는 가지 않았습니다. 쇼펜하우어는 평생 이 결정을 후회했다. 그는 왜 가지 않았는지 명확하게 설명하지 않았다. 두려움 때문이었을까? 자존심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거부당할까 봐 두려웠을까? 며칠 후 또 한 통의 편지가 왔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그 편지를 읽고 울었습니다. 처음으로 어머니 앞에서 울지 못한 것들을 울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받지 못한 것을, 화해하지 못한 것을, 마지막 인사도 하지 못한 것을 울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책상 앞에 앉아 일기를 썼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나를 이해하지 못했고 나도 어머니를 이해하지 못했다. 우리는 너무 달랐다. 하지만 그것이 사랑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아니었는데 왜 우리는 서로 사랑하지 못했을까? 본론 사 평생의 상처, 그리고 그로부터 배운 것, 사랑받지 못한 아이의 철학. 여러분, 제가 왜 삶은 고통이다라고 말했는지 이제 이해하시겠습니까? 제 철학은 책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제 삶에서 나왔습니다. 어머니에게 사랑받지 못한 아이는 세상을 어떻게 볼까요? 세상은 차갑고 냉정하고 불공평합니다. 아무리 애써도 사랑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제가 본 세상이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그의 트라우마의 산물이기도 했다. 어머니와의 관계는 그에게 욕망은 채워지지 않는다는 근본적인 통찰을 주었다. 아이가 어머니의 사랑을 갈구하지만 얻지 못하듯 인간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하지만 결코 만족하지 못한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제 철학이 단순히 개인적인 불행의 표현이었다면 어머니의 말이 맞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고통을 보편적인 진리로 승화시켰습니다. 모든 인간은 사랑받기를 원하지만 완전히 사랑받을 수는 없다. 왜냐하면 타인도 자기 자신의 욕망에 묶여있기 때문이다. 이것은 제 이야기이자 모든 인간의 이야기입니다. 어머니를 이해하기까지 육십 대가 되어서야 저는 어머니를 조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도 희생자였습니다. 요한나 쇼펜하우어는 열아홉 살에 서른여덟 살의 남자와 결혼했다. 사랑 없는 결혼이었다. 그녀는 젊음을 우울한 남편과 함께 보내야 했다. 그녀가 원한 것은 자유, 문학, 사교였지만 그녀에게 주어진 것은 가정의 의무뿐이었다. 아들 아르투어는 그녀에게 남편의 그림자였다. 아들을 볼 때마다 그녀는 불행했던 결혼 생활을 떠올렸다. 그래서 그녀는 아들을 사랑할 수 없었다. 어머니는 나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둘 다 사랑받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에게 상처만 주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서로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머니가 이상적인 어머니이기를 원했습니다. 따뜻하고 이해심 많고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어머니. 하지만 어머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명랑하고 사교적이고 성공한 아들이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화해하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 저는 평생 후회했습니다. 왜 그때 어머니에게 가지 않았을까? 왜 마지막 인사를 하지 못했을까? 자존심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먼저 사과하기를 기다렸습니다. 내가 잘못했다. 너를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끝내 오지 않았고 어머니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년에 이렇게 썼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비극은 서로 사랑하면서도 표현하지 못하는 것이다. 자존심, 오해, 상처가 사랑을 가로막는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돌이킬 수 없게 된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화해할 수 있을 때 화해하십시오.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하십시오. 너무 늦기 전에. 본론 오 가족 갈등에서 배우는 열두 가지 지혜. 이제 제 경험에서 배운 실천적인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일 점 가족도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받아들이십시오. 우리는 부모가 완벽하기를, 자녀가 완벽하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가족도 불완전한 인간입니다. 제 어머니는 이상적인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녀가 할 수 있는 한에서요.
여러분의 부모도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불완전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랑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아닙니다. 불완전함을 받아들이십시오. 그것이 사랑의 시작입니다. 이 점 서로 다름을 인정하십시오. 어머니와 저는 근본적으로 달랐습니다. 어머니는 외향적이고 저는 내향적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낙관적이고 저는 비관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바꾸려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자녀가 여러분과 다르다면 그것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들은 그들만의 삶을 살 권리가 있습니다. 부모가 여러분과 다르다면 그것도 받아들이십시오. 그들은 다른 세대, 다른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삼 점 기대를 내려놓으십시오. 제가 어머니에게 기대한 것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그것을 줄 수 없었습니다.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큽니다. 가족에게 기대를 내려놓으십시오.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그들은 그들이 줄 수 있는 만큼만 줄 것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감사하십시오. 작은 것이라도요. 사 점 상처를 말로 표현하되 공격하지 마십시오. 저는 어머니에게 제 상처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공격했습니다. 어머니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비난했습니다. 상처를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실 때 저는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비난이 아니라 감정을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가족에게 상처를 표현할 때 공격하지 말고 솔직하게 감정을 나누십시오. 오 점 과거의 상처를 계속 들추지 마십시오. 저는 어머니와의 대화에서 항상 과거를 들추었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나를 무시했다. 어머니는 여동생만 사랑했다. 하지만 과거를 들추는 것은 현재를 망칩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입니다. 과거의 상처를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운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육 점 자존심보다 관계를 선택하십시오. 저는 자존심 때문에 어머니에게 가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먼저 사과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돌아가셨고 저는 영원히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먼저 손을 내밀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자존심을 내려놓으십시오. 먼저 손을 내미십시오. 그것이 용기입니다. 칠 점 완벽한 화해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완벽하게 화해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고. 하지만 완벽한 화해는 없습니다. 작은 화해, 작은 진전이면 충분합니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짧은 포옹, 함께하는 식사. 이런 작은 것들이 쌓여서 관계가 회복됩니다. 완벽을 기대하지 말고 작은 진전에 감사하십시오. 팔 점 시간의 한계를 인식하십시오. 저는 시간이 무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중에 화해하면 되지라고요. 하지만 어머니는 갑자기 돌아가셨고 저는 기회를 잃었습니다. 시간은 유한합니다. 특히 육십 대가 되면 더욱 그렇습니다. 부모님과 형제자매와 화해하고 싶다면 지금 하십시오. 내일을 기약할 수 없습니다. 구 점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어머니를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가 잘못했는데 왜 내가 용서해야 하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원망을 품고 사는 것은 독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상처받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용서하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요. 십 점 침묵보다는 불완전한 대화가 낫습니다. 어머니와 저는 이십이 년간 침묵했습니다. 자존심 때문에, 상처 때문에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침묵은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불완전한 대화라도 하십시오. 서툴러도 어색해도 말을 건네십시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건강하세요? 이런 작은 대화가 얼어붙은 관계를 녹입니다. 일 점 혈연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우리는 생각합니다. 가족이니까 당연히 사랑해야 한다고. 하지만 혈연이 자동으로 사랑을 만들어주지는 않습니다. 관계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가족이기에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의식적으로 관계를 돌보십시오. 이 점 사랑받지 못했어도 괜찮다는 것을 받아들이십시오. 저는 평생 어머니의 사랑을 갈구했습니다. 하지만 얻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육십 대가 되어서야 깨달았습니다. 어머니에게 사랑받지 못했어도 저는 괜찮다는 것을요. 제 가치는 어머니의 사랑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저는 저 자체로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에게, 자녀에게 사랑받지 못했다고 해서 여러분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결론 쇼펜하우어의 마지막 고백. 여러분, 저는 오늘 제 인생에서 가장 아픈 부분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어머니와의 관계. 저는 평생 어머니를 원망했습니다. 왜 나를 사랑하지 않았는지, 왜 나를 이해하지 못했는지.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어머니도 불완전한 인간이었다는 것을, 어머니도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니도 저를 사랑했다는 것을, 단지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도 어머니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상처와 자존심이 그 사랑을 가로막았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면서도 상처만 주었습니다. 이것이 인간관계의 비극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시다면, 자녀가 있다면, 형제자매가 있다면, 오늘 전화하십시오. 오늘 만나십시오. 오늘 말하십시오. 사랑한다고, 미안하다고, 고맙다고. 너무 늦기 전에. 저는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족과의 관계는 완벽할 수 없습니다. 상처도 있고, 오해도 있고, 갈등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포기할 이유는 아닙니다. 불완전한 사랑이라도 사랑입니다. 서투른 화해라도 화해입니다. 작은 진전이라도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평생 고독하게 살았습니다. 많은 것을 이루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을 잃었습니다. 가족과의 화해. 여러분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십시오. 철학은 위대하지만 사랑이 더 위대합니다. 성공은 좋지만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자존심은 강하지만 용서가 더 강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평생 깨닫지 못했던 한 문장을 여러분께 남깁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완벽하게 사랑할 수 없다 해도 불완전하게나마 사랑하려는 노력 자체가 우리를 인간답게 만든다. 어머니, 이제야 말씀드립니다. 사랑했습니다. 서툴렀지만, 표현하지 못했지만 평생 사랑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사랑하십시오. 용서하십시오. 화해하십시오. 오늘, 지금, 감사합니다. 사랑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